오늘 말씀드릴 물건이 아주 매력적이에요. 주택 규제가 단 일도 적용되지 않는 숙박시설이 통째로 경매로 나와 있습니다. 총 층수는 구 층이고요. 호실 개수만 무려 스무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딱 봐도 그냥 신축급 주택형 부동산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 경매 물건지 바로 앞에 요거 펜슬 늘어져 있고 요거 보이시죠? 이 건물. 여기 스타벅스예요. 어, 그냥 우리 집 앞에 스타벅스가 있어. 자, 물건 목적으로까지 현재 들어와 있습니다. 상태 바닥 보여드릴게요. 깨끗해요. 깨끗합니다. 타일 상태도 양호하고요. 층고도 약간 개방감이 있네요. 높게 뽑아서 이게 준주거 용지라 용적률이 크게 들어가다 보니까 개방감이 있는 호실의 개수를 포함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우리 무엇보다 승강기가 있어. 따단. 자, 우리 지역의 토지의 용도 지역은 준주거예요. 어, 이종 일반 주거지역만 돼도 평당 이천만 원 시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준주거는 더 높겠죠. 어, 근데 그냥 우리 보수로 판단해서 이천만 원씩 판단하면요. 우리 오늘 땅의 토지 면적이 오십사 평이에요. 오십사 평인데 평당 이천십만 가정에도 오이십, 땅의 가치만 십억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